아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우후, 잘한다.
아, 시간이 너무 빨라요, 그죠? 뭐 올라온 지가 뭐 한 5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곡이거든요.
뭐? 5분도 안 돼.
안 된다고요? 여기에 뭐 자리 깔아? 계속.
어. 자리 깔아요.
오케이. 역시 쉽지 않은 여자들이야. 그래도 이렇게 함께 즐거운 시간 그리고 자리 이렇게 잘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번에는 또 다행입니다. 오늘 또 팬분들도 많이 계시고 혹시 이제 저희 팬분들 이제 뒷열에 앉아 계신 분들은 어떻게 이제 전도를 당하셔서 또 앉아 계신 건가요? 아니면은 뭐라고요? 아, 원래 저를 좋아해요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어떤 프로그램 보시고 저를 좋아하셨어요? 너무 옛날 얘긴데 미스터트롯은 지금 6년 전 <laughs> 그 이후에는 못 보셨어요? 불타는 트롯맨. 그래요? 현역가왕도 보셨고.
너무 안 찍히죠?
그래요.
네.
이제 우리 좀 그만하려고요.
너무 시끄럽 안 찍혀.
너무 많이 해가지고.
차라리 맨눈이 더 예뻐.
<laughs> 네, 아무튼 이렇게 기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진심으로 다시 한번 만나서 반갑습니다.